한숨 막히네.
그렇죠.
<laughs>
마일로 마타타.
다 왔당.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그 에어컨 바로 직방 맞았어.
오, 손 차가워. 오, 비땅. 응. 이거 예뻐? 간식을 먹습니다. <laughs> 여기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손이 너무 예쁜데?
맞아, 예쁘게 나.
응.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기분 안 좋아.
왜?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예쁘다.
귀엽네.
여기 또 우리가 항상 간식으로 먹습니다. 응? 이것도 진짜 짱 맛있어요.
훈이는 triple 시나몬 좋아하겠네.
어? 오늘 바나나도 있어.
바나나 있어.
웬일이야?
Strawberry 없지?
와, 이거 처음 봤네. 달달하겠구만. <gasps> 이거 강아지 거 아니야?
강아지 건가? 한번.
찾아야겠는데. 물어볼까? Oh, okay.
오,
I'll get that and one banana, one strawberry, one salty caramel, and
레드벨.
red velvet. Milo, sit. Wait. Okay. 아! 촉촉. 맛있어. 맛있어.
일 끝나고 밥을 먹을 때는
응.
8시 정도에 보통 밥을 먹습니다.
8시 정도?
지금은 딱 8시입니다.
8시 5분이거든. <laughs> 좀 늦었거든.
<laughs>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배가 더 고프네.
5분 지났어, 평소보다.
오늘 뭐 먹을까?
오늘은 샤브를 먹습니다.
응. 아, 오늘 샤브샤브?
샤브샤브.
좋은데?
근데 약간 한국식이기도 하고 중국식이기도 하고 한국식이지.
아,
응, 너무 맛있어.
한국식이라고 합시다.
솔직히 너무 맛있어. <laughs> 샤브 같다고. 여기서 골라서 가져갑니다. 이렇게 고기가 나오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식후에는 항상 <laughs> 요거트 스무디,
무슨 요거트 스무디?
스트로베리 요거트 스무디 먹습니다. 오빠는?
오빠는 항상 다른데 오늘은 watermelon.
오, 맛있겠다. 둘 다 내가 먹겠어.
마일로가 먹는다는데?
<laughs> 피곤해?
눈 떴지?
아니, 저거
아, 진짜? 나도 피곤하다.
수고했어. <laughs> 언니. <laughs> 왜 자? 見てるよ。マイロ。こんにちは。マイロ sit。ないや、何もないや。우리 학생들이 다 아는 커피빈이지.
오빠가 리코한테 커피 마시러 오자고 했던 것도 여기. <laughs> 한 번도 안 왔지만.
<laughs> 나는 스타벅스 파였어서.
맞아.
<laughs> 제가 오빠랑 처음으로 같이 데이트했던 마스카페입니다.
그때 몰랐어.
일본에도 있는데 뭔가 여기 있잖아. 바닥 냄새도 좀 나면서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단 말이야.
나도 여기가 너무 좋아.
맞아.
가자.
여기 귀여워. 여기 <laughs> 들어갑니다.
The twins are Yeah. So what happened to your son's girlfriend?
오늘은 마일로가
<laughs> 좋아요? 나는 fruit plate랑 poached egg? 이거는 내 거, 오빠 거. 먹어보자. 드세요. <laughs>
상큼해?
마일로 들고 있어서 불편해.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좋아. 피자 너무 맛있다.
졸려. 행복해. <laughs> 헤헤. 자, 뭘 샀는지 보여주세요.
우리 집에 꼭 필요한 거야. 너무 예쁜.
밥그릇?
그릇이랑
적당한 사이즈에 예쁘다.
접시. 너무 예쁘지?
응. 빨리 뭐가 좋아?
솔직히 깔끔하지 않아?
응, 귀엽다. 그리고 써니브루에서 오니기리도 사왔어요. 잘 어울리는. <laughs>
마일로가 좋은 향기 맡았다.
좋아? 응. <laughs>
말로도 같이 손잡고 걸을 수 있으면 좋은데.
예쁘다. 와, 예쁘다. <laughs> 멋지다. <laughs> 바이바이. 좋아요. 어?
<laughs> 마이로 멋있다. 마이로! 어떡해! 어떡해! 마이로 어떡해!
예? 타월 없는데. 오, 여기서 풍경 좀 즐겨 말로.
<laughs> 물에 젖은 마이로 씨. <laughs>
바다를 좋아하는 걸.
보네. 말로.
So that'll be. I will.
Thank you.
Hi, how are you?
Good, thank you.
Very well. I'll be right back. Okay.
Alright. 거기는 지금부터 시키는 거고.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마이로에게 물까지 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우리는 먹자.
자, 잘 먹겠습니다.
<laughs> 짠!
자, 짠.
비밀이지만 마이로한테 고기를 키친에서 가지고 와줬어. 마이로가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트위치, 트위치. 밤이네요. 찍고 있으세요. 예쁘다.
날씨도 안 춥고 안 덥고.
추워. 너무 귀엽지? 아빠 뭐해? <laughs>
야, 이렇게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아빠 뭐해? 오.
우와. 우와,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Thank you.
맛있겠다.
맛있겠다.
딸기맛도 특히나 뿌니가 좋아하지?
응. 마이로 혼자 가세요? <laughs> 이제 블루보틀 어디든지 있네요. 또.
바람 시원해? 아, 그놈의 테라코타. 아, 테라코타 너무 너무 멋져.
헤로디야. <laughs> 휴식. 이치반 피곤한 사람. 맞아, 잘했네. <laughs>
땡땡땡.
헬시하네. 건강식?
이거는 프렌치 스크램블. SUV랑 높이가 비슷한 거.
응. 옆에 롤스로이스 <laughs> 아저씨가 현금을 <laughs> 가지면서 운전하고 있는데 찍고 싶다. 저기 보입니까? 이 아저씨가 현금을 손에 들고. <laughs>
뿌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도로 위에.
저는 잡을 준비를 하려고요.
아,
잠바주스 아사이볼 좋아합니다.
Tomorrow.
이쁘다. 여자 같아.
여자 맞거든.
<laughs> 보였죠? <laughs> 런치 먹으러 왔어요. 대박. 이거를 저의 목요일입니다. <laughs> 거기서 하루 종일 공부를 했어요. 수업 끝나면 여기 와서 공부를 하고 다시 다른 수업에 가고 그랬단 말입니다. 여기 도서관입니다. 이렇게 넓어요. <laughs> 멋지다.
草食べてんの？ 어디가? <laughs> 아유. 이거 학생들이 꼭 시험 볼 때 필요한 이 학교였습니다.
너무 재밌다.
너무 더워가지고 걷기 힘들어. 오랜만? <laughs> 피곤해서 강아지 죽었음. <laughs> 마일로. <laughs> 나가 사치기. 귀엽다. 가게가. 원피스도 귀여워. 예쁘다. 오빠 고마워.
아닙니다.
<laughs> 귀엽다. 맛있겠다.
다운타운 야경? 아,
타코트럭.
코트로 이런 곳에 있어요.